아, 연휴 마지막입니다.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고요. 굉장히 하늘이 예뻤었거든요. 울긋불긋. 그래서 그 <laughs> 동영상을 녹화하는 도중에 어, 친구한테 안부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끊고 나니까 이렇게 거뭇거뭇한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저 논은 노랗게 물이 들었네요. 아, 완연한 가을입니다. 추석 서울, 저는 집이 서울이라서 서울 올라가서 어머님 뵙고 왔는데, 올라갈 땐 반팔 반바지였는데 지금은 반팔에 긴 바지로 좀 바뀌어 있습니다. 어, 얘는 여름 동안에 물놀이 했던 수영장이고요. 바닥에 구멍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거를 본드로 이렇게 구멍들을 메꿔 놓고 말리던 도중에 지금 비가 와가지고 더 말리고 있어요. 구멍을 찾는 방법은 얘를 좀 높은 데다가 이렇게 걸면은 그 구멍들 사이로 빛이 막 쏟아지거든요. 그럼 거기를 이제 볼펜으로 체크했다가 땅바닥에 놓고 이렇게 본드로 어, 구멍들을 메꿔주면 됩니다. 어, 오늘 한 일은 여기에 돌데크가 이쪽에 테두리 부분이 좀 덜 돼 있었거든요. 그 부분들 조금 더 정비하고 완비를 좀 시켜놨어요. 저 현관 쪽에 끝부분도 약간 미비돼 있었는데 그 부분도 돌 자르고 붙이고 해가지고 평 맞추고 해가지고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완성을 시켜놨어요. 여기는 수영장에 있던 데크 자리인데 뭐 처짐이나 그런 게 없이 잘 보존이 돼 있네요. 어, 아마추어가 시공했는데 그래도 꽤 쓸만한 <laughs> 데크 시공이 돼서 다행입니다. 재시공하려고 했으면 못했을 거예요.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무거운 돌 작업하는 거라서 굉장히 좀 허리에 부담이 됩니다. 이번 추석 올라갔다 오는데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같이 한번 공유할까 하는 마음에 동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어, 서울 올라가는 길, 내려오는 길, 항상 추석 때는 세차하는 게 일이었어요. 그 범퍼에 벌레들이 잔뜩 죽어 있고 헤드라이트까지 새까맣게 <laughs> 죽어 있는 게 항상 관리였는데, 이번 가을에는 신기하게 헤드라이트에도 범퍼에도 죽은 벌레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. <laughs> 와, 이럴 수가 있나? 지금 저희 산에 있는 집인데 뒤에가 다 산이고 앞에 논이고 막 그래서 벌레가 어마어마해야 되는 집인데도 불구하고 벌레가 한 마리도 없어요. 아, 이상한 가을입니다. 조금 무서운 느낌까지 드는 그런 가을밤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. 아이들은 방금 전에 제가 자전거 좀 손봐줘가지고 시운전 나간다고 나갔고, 우리 집은 지금 아침부터 이 사마귀 한 마리가 여기 붙어가지고 뭔가를 노리고 있는데, 벌레가 있어야지 얘도 먹고 살 텐데 벌레가 없어가지고 큰일입니다. <laughs> 추석 때 그래도 서울 올라가서 부모님 뵙고 돌아가신 아버님 그 납골당도 가서 인사도 드리고, 어머니하고는 산에 가서 밤도 좀 줍고 아주 잘 지냈어요. 여러분들도 풍요로운 한가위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일상으로 복귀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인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